하루 이 시간은 사라진 게 아니라 세어보지 않았을 뿐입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이 부족하다고 말하지만 정작 어디서 세고 있는지 데이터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. 하루 이 시간은 절대 우연히 생기지 않아요. 의식하고 구조를 바꾸고 흐름을 재설계할 때 비로소 돌아옵니다. 한병철의 피로사회에도 나오죠. 시간을 잃는다는 건 자신을 잃는 것이다. 오늘은 하루 이 시간을 되찾는 시간관리법 세 가지를 알려줄게요. 첫째, 시간의 누수를 기록하는 십 분 루틴. 잃어버린 시간은 기록에서 드러난다. 사람들은 시간이 모자란 이유를 해야 할 일이 많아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새는 시간을 방치해서입니다. 스마트폰 삼 분, 멍때리기 이 분, 의미 없는 스크롤 칠 분. 이 작은 틈들이 하루 이 시간을 통째로 잡아먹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단 십 분만 써서 내가 어디에서 시간을 잃었는가 를 적어보세요. 기록되는 순간 낭비는 눈에 보이고 눈에 보이는 순간 제어가 시작됩니다. 둘째, 블록타임 이백오십오 구조. 시간은 쪼갤수록 잘 돌아간다. 시간은 길게 두면 새고 짧게 나누면 집중됩니다. 포모도로 방식이 효과적인 이유도 이십오 분 집중 오 분 휴식이 뇌의 에너지를 가장 효율적으로 쓰기 때문이죠. 하루에 단 사 세트만 해도 순도 높은 집중 시간이 백 분이 생깁니다. 집중이 필요할수록 시간을 늘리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나누는 것이 정답입니다. 셋째, 선택을 자동화하는 결정. 다이어트 결정이 줄면 시간이 돌아온다. 아침에 뭘 입을지, 점심에 뭘 먹을지, 언제 운동할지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불필요한 결정을 하며 의지력과 시간을 소모합니다. 그래서 부자들은 선택을 줄입니다. 월수금 운동, 아침은 고정 메뉴, 업무 시작 루틴 고정. 결정이 줄어드는 순간 시간은 구조화되고 하루는 더 가벼워지고 당신의 뇌는 중요한 곳에 에너지를 쓸 수 있습니다. 기억하세요. 시간은 늘리는 게 아니라 흐름을 재설계해서 되찾는 것입니다. 시간의 누수를 기록하고 집중을 짧게 쪼개고 선택을 자동화하는 것, 이 세 가지만 해도 당신의 하루는 지금보다 이 시간 더 선명해집니다. 오늘 영상이 당신의 시간을 되찾는 첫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. 당신은 지금 어떤 시간부터 회수하고 싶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은 당신의 시간을 부자로 만드는 첫 선택이 될 거예요.